김수민입니다. 후보님 과학자시니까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그 기계가 인간의 거짓말을 구별해낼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직은 못할 것 같습니다.
어, 지금은 후보자께서 모두 발언에 말씀하신 것처럼 사 차 산업혁명 시대고 에이아이나 인공지능의 기술이 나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일단 속개를 가장 확보한
그 기계가 사람의 일을 대체하는 미래의 모습은 그 일반 사람들이 상상할 수 있는 이제 가까운 미래의 모습이고요. 뭐 예를 들어서 십 년, 뭐 아니면 이십 년 정도 뒤에는 인사청문회에서도 기계가 후보자의 거짓말을 판단할 수 뭐 있게 될 수도 있지만 지금 이 자리에는 어떤 기계가 배치되어 있지 않은 관계로 다른 의원님들께서도 후보자의 어떤 거짓말이나 그런 어떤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분에 관해서 정직하고 신뢰감 있는 답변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 오늘 후보자께서 그간의 거짓 해명을 하신 부분에 관한 의원님들의 우려 섞인 질문을 많이 받으셨지 않습니까? 저 또한 후보자님의 그 과거 발언, 발언들과 신상에 관한 질문을 몇 개 드릴 텐데 오해하지 않, 않으셨으면 좋겠는 게, 후보자께서는 사실 여지껏 뭐 과학자로서 아니면 학자로서 아니면 본인이 말씀하신 대로 소시민으로서 열심히 살아오셨고 또 논란이 되고 있는 어떤 종교적 색채 또한 어, 일개 개인으로서 마땅히 이제 누려야 되는 종교적 자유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만, 그 후보자가 개인의 신분을 떠나서 그 장관 후보자로서 그 부분에 관한 해명을 하는 과정에서 어, 스스로를 속이는 본인이 살아온 인생을 부정하는 거짓말을 했다는 논란이 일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이제 절대적인 정직함을 요구하는 국무위원의 자세로서는 아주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국민의 관점에서 아주 합리적으로 거짓말이라고 의심되는 부분에 관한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드리기 전에 아까 존경하는 김병관 의원님께서 지구의 나이를, 나이를 후보자께 여쭤보셨고 후보자는 육천 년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여기서 세종대 이제 초빙 교수님이 지구가 육천 년 전에 만들어졌다고 믿는 사람을 보면 태양이 지구 주위를 돌고 있다거나 지구가 평평하다고 믿는 사람을 보는 것과 같은 기분이 든다. 그런 판단력을 가진 사람에게 나라의 중요한 정책을 맡기려 한다는 소식은 과학자들에게 경악을 넘어 공포를 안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말한 제 생각이 아니고 이제 과학자들의 말입니다. 박 후보자께서는 한국창조과학회의 이사와 국제위원회 위원장 등으로 활동하셨죠?
예.
그러다가 중기부 장관 후보 지명 후에 청와대 요구로 사퇴를 하셨어요. 그죠?
예.
청와대가 정확하게 어떤 워딩으로 사퇴를, 아, 그 이사, 이사직에 사퇴를 하라고 말하던가요?
아, 공직자는 겸직이 안, 그 사외이사 겸직이 안 된다고 해서, 예.
네, 잘 알고 계셔서 후보자께서도 본의원의 서면 질의에 대한 답변에 기독교 신자로서 신앙적 차원의 창조신앙을 믿고 있으며 과학적 방법, 방법론에 입각한 진화론을 존중합니다라고 답변을 해주셨어요.
예.
근데 그간 행보가 이 답변이 명백하게 허위라는 것을 합리적으로 의심하게 합니다. 후보자께서 이천칠 년에 연대에서 학술대회 참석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잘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오늘날 자연과학뿐만 아니라 모든 분야가 진화론의 노예가 됐다. 이 사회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법률, 기업, 특히 행정에 관한 모든 분야의 성경적 창조론으로 무장한 사람들의 배치가 필요하다고 말했고요. 지난해 오월 달에 한국창조과학회 주관 학술대회에서는 어, 생체 모방과 바이오 소재는 창조과학 분야의 확장을 위한 새로운 사업 아이템의 원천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셨고요. 공학은 과학을 기반으로 개발됐지만 실생활에 미치는 영향은 과학보다 크다고 하시고, 따라서 창조과학은 창조공학을 통해 인간의 삶으로 들어가야 하며 이러한 활동은 창조과학을 신봉하는 평신도의 숫자를 늘릴 수 있고 창조론을 재정적으로 뒷받침해 지속 가능하게 할 것이다 라고 주장했다는 내용의 보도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어떻게 해명하시겠습니까? 짧게 대답해 주세요.
어, 제가 그 뭐 말구 하나하나를 다 기억하지는 못하지만 신앙적인 활동으로 다 생각을 하고요.
네.
정말 제가 창조과학을 한 번도 그 연구한 적은 없고 그 복음을 전파하고 그 기독교인들, 좋은 기독교인들이 각 분야에 나가야 된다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기독교인으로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다른 의원님들 질의에서 종교와 학문을 아주 본질적으로 분리해서 이제까지 살아오셨다라고 했는데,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발언들은 학술 대회에서 본인 직접 말씀하신 내용이에요.
기독교 학술대회로 알고 있습니다.
창조과학, 아시아 창조학술대회가 기독교에서 주관하는 학술대회인가요?
어, 제가 알기로는 미국의 에이아이지라고 하는 미국 창조과학회에서 그 주관을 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지금 그 후보자에 대해서 현재 많은 과학자들의 반대 의견이 많은 건 아시죠?
예.
그 부분에 관해서 그냥 과학자들뿐만이 아니라 일반인들도 사십, 오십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분들께서 장관으로서 적절치 못하다라는 응답을 했는데, 본의원이 문재인 정부의 부담을 덜어준다는 측면 내에서도 조금 사퇴를 결심하시는 게 오히려 더 용단 있는 결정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김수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좀 어기구 의원님이 좀 급한 일이 있으셔서 꼭 오전 질의를 하셨다 그러니까 어기구 의원님까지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습니다. 아, 저는 정책 질의 좀 몇 가지 하겠습니다. 그 독일 경제가 잘 나가는 이유가 그 독일은 중소기업들의 강한 국가 경쟁력 아시죠? 그리고 세계 시장을 선도하는 이 중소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독일 경제가 지금 고용률이나 성장률 면에서 튼튼하다라고 독일인들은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십니까?
예.
근데 왜 이 독일의 그 중소기업들이 잘 나가는지 강한 이유가 뭐라고 보십니까? 후보자께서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중요한 게 인력 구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력구조요?
예.
어떤 인력구조를 말씀하십니까?
어, 연구 인력이 어, 대기업하고 중소기업에 그 똑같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부가가치가 똑같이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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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기 독일 같은 경우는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연구 인력뿐만이 아니라 노동자 임금도 차이가 안 납니다. 아시죠?
맞습니다. 예.
예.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중소기업이 이렇게 그 제대로 자기 역할을 못하고 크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죠? 생태계 아주 안 좋죠. 기업 생태계가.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독일 얘기 한번 하나하나만 더 해도 되겠습니까?
독일 얘기는 들은 걸 시간이 없기 때문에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대기업 재벌 이쪽에 그 잘못된 적폐 때문에 그런 거 아니, 아니에요?
예. 어, 현, 지금 현재 불공정에 대해서 백 퍼센트 동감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지금 재벌들 대기업들이 말이죠. 이 중소기업과 같이 커야 나가야 되는데 독일 같은 경우는 이 동반자 관계입니다. 이 대기업과 이 중소기업들이 서로 이렇게 우리 막 잡아먹지 않아요. 어, 서로 상, 상, 상호 보완 관계거든요. 임금도 마찬가지고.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대기업들, 몇 개의 대기업들, 재벌 대기업들이 이 납품 단가 후려치기부터 이 문어발식 경영, 기술 탈취, 일감 몰아주기, 골목상권 파기, 이게 다 이 재벌들이 지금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를 좀 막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야 이 우리나라의 고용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를 책임지고 있는 중소기업들이 살아날 거 아니겠습니까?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도 살아나고, 그죠? 이 재벌들하고 맞짱 뜰 자신 있어요?
어, 제가 아, 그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독일은 의원님께서도 상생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리고 그 오십 몇 프로, 오십칠 퍼센트인가가 이제 중소기업들이 대기업이 의지가 없다.
예.
실질적으로 그, 그 나라 국가의 수준은 그 국민의 생각의 수준이고요.
그러니까요, 이게.
실질적으로 저희들이 생각을 바꾸는 작업을 아주 오랫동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오랫동안 한 게 아니라 지금 우리 문재인 정부께서 우리나라의 심각한 문제가 사회 양극화 문제 아니겠습니까? 사회 양극화 문제의 핵심은 이 대기업과 이 중소기업, 대기업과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격차를 지금 줄이려고 이 중소기업부를 만드는 거 아니에요. 지금 후보자께서는 초대 장관인데 이 문제를 해결을 할 막중한 책임이 있단 말입니다.
맞습니다.
여기에 대한 능력이 있어요? 능력? 이 소상공인 다 살, 자영업자 어떻게 살릴 거예요?
어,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이따 답변에 시간이 없으니까. 그리고 아까 그 창업을 우리나라에서 왜 안, 왜 안 하느냐, 창업을. 우리나라 창업회 있잖아요. 이게 옛날에는 개층에서, 개천에서 용도 나오고 그랬는데 이런 게 완전히 무너진 거 아니겠습니까, 한국에. 그렇죠? 예? 지금 뭐 성공할 수가 없어요, 시장에서. 왜? 이 재벌이 완전히 독과점 시장을 형성해가지고요. 중소기업들이 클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문어발식 경영을 넘어서 지네발식 경영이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성공을 합니까? 그러니까 지금 미국의 백 대 부자를 보면 말이죠. 칠십일 명이 자수성가한 사람이에요. 미국에. 어? 근데 우리나라는 백 대 이 톱 부자를 보면 말이죠. 칠십육 명이 상속받은 사람이란 말이에요. 이게 불가능합니다. 이 경쟁, 완전 경쟁, 이 시장이 완전히 독과점 시장이에요. 이 경쟁은 구멍가게나 하는 거예요. 구멍가게.
예? 그래서 이 거대한 재벌과 맞짱 뜰 자신 있느냐, 우리 후보자님께서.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그 얘기를 좀 해주시고요.
답변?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두 번째 맞짱 뜰 게 정부 부처 간에 맞짱을 떠야 돼요. 장관들끼리. 어, 지금 그, 이 정-, 중앙부처 우리나라의 열여덟 개 부처 중에 중소기업 관련한 사업을 안 낸 부처가 없습니다. 아시죠? 어, 예산이 십사조 이천구백억 원인데 한 이백팔십팔 개 사업이 됩니다. 근데 그러면 이제 이 중복, 유소, 중복 사업을 다 정리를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이제 부처가 생겼으니까.
예.
그럼 지금 이 장관 후보자께서는 이제 지금 뭐 교수 생활하다가 제가 볼 땐 별로 뭐 능력이 없는 것 같은데 이 기라성 같은 장관들 불러다가 이거 다 중복 사업 처리할 수 있습니까? 자신 있어요?
답변, 답변 드리게,
예, 그러니까 재벌들하고 어떻게 맞짱 뜰 건지, 그 다음에 이 중복, 이 중국 부처 사이에서 장관들, 이 기라성 같은 장관들하고 어떻게 이걸 맞짱을 떠서 이 중기부가 온전한 정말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대변인자로서 활동을 할 수 있는지 그 두 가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그 벤처 쪽의 가장 큰 대기업하고 문제는 대기업의 엠앤에이로 들어가는 기업 그 인력의 퍼센티지가 바뀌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 엠앤에이 exit 구조가 나옵니다. exit 구조만 나오면 투자는 자연스럽게 일어나고 창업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수준의 엠앤에이를 통해서 대기업에 들어가는 인력 구조를 우리가 만들기 위해서 미국에서 하고 똑같이 대기업의 round table이 있어야 됩니다. round table을 가지고 아니 당신들도 새로운 사업을 하려고 그러면 벤처기업하고 인력 교류가 있어야 되지 않냐, 엠앤에이 시장을 만들어내야 되지 않느냐 하는 그게 진정한 그 상생이고요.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 기술 보호를 위해서 이 중소기업 쪽에서 그 변호사들이 충분히 우리의 몫이 있다고 하는 게 나와야 됩니다. 미국에서 천팔백, 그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그 친특허, 친기술 정책을 해가지고 정착하는데 삼십 년이 걸렸습니다. 가, 가장 중요한 것은 징벌적 그 제도의 그 징벌적 제도에 의한 판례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 판례가 나오면서부터 지금 실리콘밸리 한번 가보십시오. 아주 젊고 유능한 변호사들이 여기 너무 좋고 나는 대기업에 갈 이유가 없다라고 하는 법률 시장이 또 열려야 됩니다. 그래서 법조계 분들하고 같이 얘기를 좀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논의를 해야 되고요. 다음, 그 다음에 부처 간 경, 그 문제도 저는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 심의, 정책심의위원회도 만들고 해야 되겠지만 결국 우리가 삼만, 삼만 불을 넘어서 사만 불, 오만 불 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결국은 통합을 하고 그 같이 가야 된다는 가장 큰 원칙과 비전이 있으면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 우리 어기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우리 저 후보자께서 벤처기업에 대해서는 상당히 그동안 생각을 많이 하셨다는 걸 좀 말씀할 시간을 충분히 드렸습니다. 어, 지금 이제 어기구 의원님이 약간 비슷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전 중 질의 중에서 조금 지금 그 아직 질의가 꼭 있어야 하는데 안 나온 부분이 사실 이제 중소벤처기업부가 이제 부처로 첫 어, 승격이 된 이제 첫 장관이신데, 에, 아까 여타 부처들과의 기능 조정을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질문이 안 나와서 제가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예를 들어서 중소벤처기업부가 지금 창조경제혁신센터를 미래부로부터 인수를 했고 또 테크노파크를 이제 산자부로부터 인수를 했습니다. 어, 그런데 사실 이제 테크노파크는 대기업 아니죠, 저 창조경제혁신센터는 대기업하고 연계가 저 핵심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기업과의 지금 연계가 근데 지금 이 정부 들어와서는 좀 지속 지원이 사실 어려운 단계로 들어섰어요. 근데 그러면 어, 대기업과 연계 없이 중소 어, 벤처기업부에서 이 테크노파크를 어떻게 운영할 것이며 또 테크노파크는 현실적으로 열여덟 개가 있어가지고 지역 특화 사업들을 사실상 총괄하는 예를 들어서 산업 육성의 기획과 지-, 기업 지원 기능과 나중에 평가 기능을 고루 가지고 있는 기관이란 말입니다.
예.
근데 지금까지는 그걸 산자부에서 운영을 했기 때문에 중소기업청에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인프라와 <clears throat> 저희가 지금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정리를 할 것인지, 왜냐하면 아직 그 정책 기획 기능을 중소기업청에서 담당해본 어, 저 경험이 없기 때문에 상당한 기간 이제 혼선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혹시 후보자가 좀 평소에 생각하고 있는 어, 게 있으면 좀, 어, 답변 좀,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 티피하고 창조경제센터에 대한 역할 부분에 대해서 이제 검토가 돼야 되겠지만 저의 개인적인 이제 지금까지의 생각은 그 티피는 그, 그 지역에 맞는 중소기업 소상공인들을 이제 지원하는 그런 쪽으로 특화가 돼야 될 것 같고요. 창조경제센터는 이제 악셀러레이터 기능을 강조를 해가지고 창업하고 투자하고 그 판매가 연계되는 대기업하고 파, 그 대기업하고 엠앤에이가 연계되는 그런 쪽으로 해서 그 지역 이제 모태 펀드나 이런 부분들도 지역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이제 펀드들을 이제 만들어서 그 지역의 창조 그 창업 생태계를 만드는 쪽으로 그 특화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 이야기 초점을 모르는데 예를 들어서 창조경제혁신센터는 각 그 우리 대기업들 재벌그룹들하고 하나씩 링크가 돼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근데 그 링크가 사실은 저 단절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건 단절될 수밖에 없다면 그 기능이 지금 어떻게 주, 지방중기청이 있고 창조경제혁신센터가 있고 또 티피가 있는데 그 간에 어떻게 유기적으로 적을 거냐. 그게 다 저 세 기관이 어떤 역할 분담이 저 통폐합이나 이런 거 없이 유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그런 이야기예요.
아, 예, 그, 뭐, 대기업하고 끊어질지 안 끊어질지는 이제, 이제, 그, 가서 논의를 해봐야 알겠지만, 제가 생각을 할 때는 그 대기업이 이 창조나 중소기업, 그 창업, 창업이나 중소기업하고 관련 없이 클 수가 없기 때문에 그 같이 할 수 있는 부분이 반드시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창업에 관련해서 엠앤에이나 자기들 자체적으로 그 하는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laughs> 네.
공학은 과학을 기반으로 개발됐지만 실생활에 미치는 영향은 과학보다 크다고 하시고, 따라서 창조과학은 창조공학을 통해 인간의 삶으로 들어가야 하며 이러한 활동은 창조과학을 신봉하는 평신도의 숫자를 늘릴 수 있고 창조론을 재정적으로 뒷받침해 지속 가능하게 할 것이다 라고 주장했다는 내용의 보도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어떻게 해명하시겠습니까? 짧게 대답해 주세요.
어, 제가 그 뭐 말구 하나하나를 다 기억하지는 못하지만 신앙적인 활동으로 다 생각을 하고요.
네.
정말 제가 창조과학을 한 번도 그 연구한 적은 없고 그 복음을 전파하고 그 기독교인들, 좋은 기독교인들이 각 분야에 나가야 된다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기독교인으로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다른 의원님들 질의에서 종교와 학문을 아주 본질적으로 분리해서 이제까지 살아오셨다라고 했는데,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발언들은 학술 대회에서 본인 직접 말씀하신 내용이에요.
기독교 학술대회로 알고 있습니다.
창조과학, 아시아 창조학술대회가 기독교에서 주관하는 학술대회인가요?
어, 제가 알기로는 미국의 에이아이지라고 하는 미국 창조과학회에서 그 주관을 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지금 그 후보자에 대해서 현재 많은 과학자들의 반대 의견이 많은 건 아시죠?
예.
그 부분에 관해서 그냥 과학자들뿐만이 아니라 일반인들도 사십, 오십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분들께서 장관으로서 적절치 못하다라는 응답을 했는데, 본의원이 문재인 정부의 부담을 덜어준다는 측면 내에서도 조금 사퇴를 결심하시는 게 오히려 더 용단 있는 결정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김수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좀 어기구 의원님이 좀 급한 일 있으셔서
습니다. 질문 드리기 전에 아까 존경하는 김병관 의원님께서 지구의 나이를, 나이를 후보자께 여쭤보셨고 후보자는 육천 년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여기서 세종대 이제 초빙 교수님이 지구가 육천 년 전에 만들어졌다고 믿는 사람을 보면 태양이 지구 주위를 돌고 있다거나 지구가 평평하다고 믿는 사람을 보는 것과 같은 기분이 든다. 그런 판단력을 가진 사람에게 나라의 중요한 정책을 맡기려 한다는 소식은 과학자들에게 경악을 넘어 공포를 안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말한 제 생각이 아니고 이제 과학자들의 말입니다. 박 후보자께서는 한국창조과학회의 이사와 국제위원회 위원장 등으로 활동하셨죠?
예.
그러다가 중기부 장관 후보 지명 후에 청와대 요구로 사퇴를 하셨어요. 그죠?
예.
청와대가 정확하게 어떤 워딩으로 사퇴를, 아, 그 이사, 이사직에 사퇴를 하라고 말하던가요?
아, 공직자는 겸직이 안, 그 사외이사 겸직이 안 된다고 해서, 예.
네, 잘 알고 계셔서 후보자께서도 본의원의 서면 질의에 대한 답변에 기독교 신자로서 신앙적 차원의 창조신앙을 믿고 있으며 과학적 방법, 방법론에 입각한 진화론을 존중합니다라고 답변을 해주셨어요.
예.
근데 그간 행보가 이 답변이 명백하게 허위라는 것을 합리적으로 의심하게 합니다. 후보자께서 이천칠 년에 연대에서 학술대회 참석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잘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오늘날 자연과학뿐만 아니라 모든 분야가 진화론의 노예가 됐다. 이 사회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법률, 기업, 특히 행정에 관한 모든 분야의 성경적 창조론으로 무장한 사람들의 배치가 필요하다고 말했고요. 지난해 오월 달에 한국창조과학회 주관 학술대회에서는 어, 생체 모방과 바이오 소재는 창조과학 분야의 확장을 위한 새로운 사업 아이템의 원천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셨고요.
꼭 오전 질의를 하셨다 그러니까 어기구 의원님까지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습니다. 아, 저는 정책 질의 좀 몇 가지 하겠습니다. 그 독일 경제가 잘 나가는 이유가 그 독일은 중소기업들의 강한 국가 경쟁력 아시죠? 그리고 세계 시장을 선도하는 이 중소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독일 경제가 지금 고용률이나 성장률 면에서 튼튼하다라고 독일인들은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십니까?
예.
근데 왜 이 독일의 그 중소기업들이 잘 나가는지 강한 이유가 뭐라고 보십니까? 후보자께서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중요한 게 인력 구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력구조요?
예.
어떤 인력구조를 말씀하십니까?
어, 연구 인력이 어, 대기업하고 중소기업에 그 똑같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부가가치가 똑같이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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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기 독일 같은 경우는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연구 인력뿐만이 아니라 노동자 임금도 차이가 안 납니다. 아시죠?
맞습니다. 예.
예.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중소기업이 이렇게 제대로 자기 역할을 못하고 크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죠? 생태계 아주 안 좋죠. 기업 생태계가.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독일 얘기 한번 하나하나만 더 해도 되겠습니까?
독일 얘기는 들은 걸 시간이 없기 때문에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대기업 재벌 이쪽에 그 잘못된 적폐 때문에 그런 거 아니, 아니에요?
예. 어, 현, 지금 현재 불공정에 대해서 백 퍼센트 동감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지금 재벌들 대기업들이 말이죠. 이 중소기업과 같이 커야 나가야 되는데 독일 같은 경우는 이 동반자 관계입니다. 이 대기업과 이 중소기업들이 서로 이렇게 우리 막 잡아먹지 않아요. 어, 서로 상, 상, 상호 보완 관계거든요. 임금도 마찬가지고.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대기업들, 몇 개의 대기업들, 재벌 대기업들이 이 납품 단가
주민입니다. 후보님 과학자시니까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그 기계가 인간의 거짓말을 구별해낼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직은 못할 것 같습니다.
어, 지금은 후보자께서 모두 발언에 말씀하신 것처럼 사 차 산업혁명 시대고 에이아이나 인공지능의 기술이 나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 기계가 사람의 일을 대체하는 미래의 모습은 그 일반 사람들이 상상할 수 있는 이제 가까운 미래의 모습이고요. 뭐 예를 들어서 십 년, 뭐 아니면 이십 년 정도 뒤에는 인사청문회에서도 기계가 후보자의 거짓말을 판단할 수 뭐 있게 될 수도 있지만 지금 이 자리에는 어떤 기계가 배치되어 있지 않은 관계로 다른 의원님들께서도 후보자의 어떤 거짓말이나 그런 어떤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분에 관해서 정직하고 신뢰감 있는 답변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 오늘 후보자께서 그간의 거짓 해명을 하신 부분에 관한 의원님들의 우려 섞인 질문을 많이 받으셨지 않습니까? 저 또한 후보자님의 그 과거 발언, 발언들과 신상에 관한 질문을 몇 개 드릴 텐데 오해하지 않, 않으셨으면 좋겠는 게, 후보자께서는 사실 여지껏 뭐 과학자로서 아니면 학자로서 아니면 본인이 말씀하신 대로 소시민으로서 열심히 살아오셨고 또 논란이 되고 있는 어떤 종교적 색채 또한 어, 일개 개인으로서 마땅히 이제 누려야 되는 종교적 자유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만, 그 후보자가 개인의 신분을 떠나서 그 장관 후보자로서 그 부분에 관한 해명을 하는 과정에서 어, 스스로를 속이는 본인이 살아온 인생을 부정하는 거짓말을 했다는 논란이 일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이제 절대적인 정직함을 요구하는 국무위원의 자세로서는 아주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국민의 관점에서 아주 합리적으로 거짓말이라고 의심되는 부분에 관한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려치기부터 이 문어발식 경영, 기술 탈취, 일감 몰아주기, 골목상권 파기, 이게 다 이 재벌들이 지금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를 좀 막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야 이 우리나라의 고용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를 책임지고 있는 중소기업들이 살아날 거 아니겠습니까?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도 살아나고, 그죠? 이 재벌들하고 맞짱 뜰 자신 있어요?
어, 제가 아, 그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독일은 의원님께서도 상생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리고 그 오십 몇 프로, 오십칠 퍼센트인가가 이제 중소기업들이 대기업이 의지가 없다.
예.
실질적으로 그, 그 나라 국가의 수준은 그 국민의 생각의 수준이고요.
그러니까요, 이게.
실질적으로 저희들이 생각을 바꾸는 작업을 아주 오랫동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오랫동안 한 게 아니라 지금 우리 문재인 정부께서 우리나라의 심각한 문제가 사회 양극화 문제 아니겠습니까? 사회 양극화 문제의 핵심은 이 대기업과 이 중소기업, 대기업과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격차를 지금 줄이려고 이 중소기업부를 만드는 거 아니에요. 지금 후보자께서는 초대 장관인데 이 문제를 해결을 할 막중한 책임이 있단 말입니다.
맞습니다.
여기에 대한 능력이 있어요? 능력? 이 소상공인 다 살, 자영업자 어떻게 살릴 거예요?
어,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이따 답변에 시간이 없으니까. 그리고 아까 그 창업을 우리나라에서 왜 안, 왜 안 하느냐, 창업을. 우리나라 창업회 있잖아요. 이게 옛날에는 개청에서, 개천에서 용도 나오고 그랬는데 이런 게 완전히 무너진 거 아니겠습니까, 한국에. 그렇죠? 예? 지금 뭐 성공할 수가 없어요, 시장에서. 왜? 이 재벌이 완전히 독과점 시장을 형성해가지고요. 중소기업들이 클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문어발식 경영을 넘어서 지네발식 경영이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성공을 합니까? 그러니까 지금 미국의 백 대 부자를 보면